천막 사이로 불꽃과 함께 연기가 피어오릅니다. 문이 잠겨있자 경찰관이 울타리를 넘고 난간에 매달려 이동한 끝에 안으로 들어갑니다. 동료 경찰관에게 소화기를 건네받고 화재 현장까지 한달음에 달려갑니다. 불이 난 곳에 재빨리 소화기를 분사하자 곧 불길이 약해집니다. 낡은 전선 합선으로 난 불은 경찰관들의 빠른 대처로 5분도 안 돼 완전히 꺼졌습니다. 목재 건물인데다 저녁 시간 산책하는 사람들이 많아 자칫 피해가 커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
화재 현장을 보니 목재로 된 건물이었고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.
또 다른 경찰관은 시민들을 대피시키고 소방당국에 현장 상황을 알렸습니다.
많은 사람들이 산책하고 있던 상황으로 빠르게 진압하지 않으면 다른 인명피해가 이루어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.
소방당국은 화재를 신속하게 진화한 공로로 전주성 순경에게 소방서장 표창을 수여할 예정입니다. KBS 뉴스 이재은입니다.